탐정 만화라고 알려진 명탐정 코난은 로맨스 만화라고 해도 될 정도로 코난 작품 내에 커플도 많고 썸 타고 있는 관계도 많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영상으로 커플들을 꽤나 많이 알려드렸는데 뭔가 결혼한 부부 사이는 안 알려드린 것 같아서 오늘은 명탐정 코난 작품 내에서 결혼을 한 커플들 열 쌍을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알려드릴 부부는 쿠도 유사쿠, 쿠도 유키코 부부입니다. 이 부부는 이 만화의 주인공인 쿠도 시니치이자 에도가와 코난의 부모님이신 분들이라 오늘 소개할 부부들 중에는 제일 영향력 있는 부모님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뒤에 소개할 부부들이 꽤나 많으니까 이분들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설명해드리자면 시니치 아버지인 쿠도 유사쿠는 세계적인 추리소설가로 이름을 떨치고 있고, 시니치 어머니인 쿠도 유키코는 한때 세계적인 여배우였지만 유사쿠와 결혼하게 되면서 배우를 은퇴하신 분입니다. 근데 이렇게 은퇴를 한 지 꽤나 오래됐는데 많은 사람들이 유키코를 알아보는 걸 보면 결혼하기 전에 유키코가 어느 정도로 배우 활동을 활발하게 했을지 감히 예상을 못하겠네요. 이 밖에 이 부부에 대한 특이사항이 있다면 유키코는 친구 같은 엄마 스타일이라서 시니치한테 장난도 많이 거는 편입니다. 한 번은 시니치랑 란의 데이트를 방해해서 시니치한테 미움받고 싶다 라는 말을 한 적도 있는 걸 보면 리얼 엄마가 아니라 찐친에 가깝다는 생각도 들더군요. 그리고 유사쿠 같은 경우는 나중에 후술할 어떤 인물과 형제관계인데 이 형제관계 설정 때문에 좀 문제가 많이 생겼습니다. 이건 나중에 그 형제관계 인물을 소개할 때 더 자세하게 말해보는 거 하죠. 그 다음 두 번째로 알려드릴 부부는 모리 코고로와 키사키 에리 부부입니다. 이 부부 같은 경우는 이 만화의 주인공인 시니치의 여자친구 모리란의 부모님 되시는 커플이라 쿠도 유사쿠, 유키코 부부만큼 사람들에게 잘 알려진 부부죠. 솔직히 어찌 보면 쿠도 유사쿠, 유키코 부부는 만화 설정상 해외에 있고 코고로 에리 커플은 국내에 있으면서 만화의 주인공인 코난 근처에 있다 보니까 쿠도 유사쿠, 유키코 부부보다 더 친숙하다고도 볼 수 있겠네요. 이 부부에 대해서도 간단하게만 알려드리자면 모리 코고로 같은 경우는 코난만큼 만화에 자주 나오는 엄청 친숙한 캐릭터라 딱히 뭐 설명할 게 없습니다. 그리고 키사키 에리는 모리 코고로만큼 자주 나오는 편은 아니지만 가끔 나와서 모리 코고로와 꽁냥꽁냥한 모습을 보여주죠. 이렇게 키사키 에리는 모리 코고로가 나오면 서브로 나오는 캐릭터 정도로 등장하는 편이긴 한데 애니 오리지널 에피소드인 법정의 대결 에피소드에선 키사키 에리가 메인으로 등장을 합니다. 저는 애니 오리지널 에피소드는 거의 안 보는 편이라 대충만 봤는데 그냥 코난에다가 역전재판을 섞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번에 개봉할 이십팔 기 극장판 척안의 잔상에서 모리 코고로가 메인으로 등장을 한다고 하니 아마 키사키 에리도 코고로만큼의 분량은 아니더라도 꽤나 분량이 있을 거로 추측되네요. 다음 세 번째로 알려드릴 부부는 메구레 주조와 메구레 미도리란 부부입니다. 아마 메구레 경부님은 사건 벌어질 때마다 항상 출근하는 분이라 친숙하실 건데 이 메구레 경부님의 아내분은 사람에 따라 좀 친숙하지 않은 분도 있을 겁니다. 메구레 경부님이 이 아내분이랑 만나게 된 건 어떤 사건 때문이었습니다. 그 사건에서 메구레 경부님의 아내분이 이 미도리란 분이 미끼 역할을 하게 됐고 미끼 역할을 하던 중 크게 다치게 되죠. 그리고 이 미도리란 분을 지키려고 하다가 메구레 경부님도 머리 쪽을 다치게 됩니다. 이렇게 같이 다친 게 인연이 됐는지 둘은 결혼에 골인하게 됐고 부부가 된 거죠. 그리고 뭐 화이트데이 에피소드를 보니까 메구레가 미도리한테 선물을 안 줘서 미도리가 술 마시면서 한탄을 하고 메구레는 그런 미도리를 파악이라도 했는지 몰래 선물을 숨겨놨다가 주는 걸 보면 되게 사이좋은 부부인 걸로 추측되네요. 다음 네 번째로 알려드릴 부부는 메리세라와 아카이 츠토무 부부입니다. 지금까지 말한 부부들과 앞으로 말할 부부들 모두 작중에서 부부의 모습으로 함께 나온 적이 한 번이라도 있었는데 이 메리세라 아카이 츠토무 부부는 부부라고만 나왔을 뿐 둘이서 함께 등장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딱 한 번 등장한 적이 있긴 한데 그건 아카이 츠토무가 아닌 츠토무로 변장한 베르무트였기 때문에 진짜 아카이 츠토무와 메리세라가 함께 등장한 적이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럴 수밖에 없는 게 아카이 츠토무는 행방불명된 상태이고 메리세라는 아파톡신 사팔육구를 먹는 바람에 어려져 버려서 아카이 츠토무가 만약 등장하게 된다 하더라도 둘이 같이 서서 뭐 부부인 티를 조금이라도 내게 된다면 아카이 츠토무가 좀 미친 새끼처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메리세라가 해독제를 먹고 다시 원래 몸으로 돌아가는 게 아닌 이상 아카이 츠토무와 메리세라가 함께 등장하는 모습을 보는 건 어려울 것 같네요. 다음 다섯 번째로 알려드릴 부부는 소노코의 아빠와 엄마인 스즈키 시로와 스즈키 토모코 부부입니다. 솔직히 이 부부 같은 경우는 거의 등장을 안 해서 뭐라 할 말이 없어요. 나름 대재벌 스즈키 그룹의 오너라고 볼 수 있는 부부인데 진심 뭐 비중있게 등장한 적이 없다시피 합니다. 이런 재벌 캐릭터면 재벌의 재산을 벗겨내는 괴도 키드와 연관이 생길 만도 한데 이 키드에게 당하는 재벌 캐릭터를 스즈키 지로키치가 가져가는 바람에 스즈키 부부는 좀 애매한 포지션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도 스즈키 토모코 같은 경우는 소노코가 마코토를 데리고 왔을 때 딸의 남자친구에게 시련을 주는 부잣집 사모님 같은 역할을 하며 뭐라도 하긴 했지만 아버지인 스즈키 시로의 경우는 진짜 뭐 하는 거 없이 존재감이 사라져가고 있는 것 같네요. 다음 여섯 번째로 알려드릴 부분은 팬텀 레이디와 괴도 키드입니다. 정확하게 이름으로 말해드리자면 쿠로바 치카게라는 인물과 쿠로바 도이치 부부죠. 이 부부 같은 경우는 좀 만나게 된 경우가 특이합니다. 이 두 명은 도둑 대 도둑으로 만난 게 첫 만남이에요. 그리고 이 첫 만남에서 첫눈에 반하게 돼가지고 결혼까지 이어지게 된 겁니다. 이렇게 결혼해서 쿠로바 카이토라는 지금 괴도 키드라고 불리는 아들을 낳고 쿠로바 도이치는 행방불명됐으며 쿠로바 치카게는 해외에 나가있는 상태입니다. 앞서 메리세라와 아카이 츠토무가 둘이 있는 모습이 아예 안 나왔듯이 이 도이치 치카게 부부도 같이 있는 모습은 과거의 장면 말곤 나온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된 이유는 작품 내에서 도이치가 사망한 걸로 되어 있어서였는데 현재 시점에선 도이치가 살아있다는 게 밝혀졌기 때문에 아마 언젠간 도이치와 치카게가 함께 있는 모습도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근데 앞서 제가 쿠도 유사쿠에 대해서 설명할 때 어떤 인물과 형제가 되는 바람에 문제가 많이 생겼었다고 했는데 그 어떤 인물이 바로 이 쿠로바 도이치입니다. 작년에 개봉한 백만 달러의 펜타그램에서 도이치와 유사쿠가 형제라는 게 밝혀졌는데 이것 때문에 캐릭터 설정이 좀 많이 깨지게 됐습니다. 이거에 대한 건 따로 제가 영상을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 그 영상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다음 일곱 번째로 알려드릴 부분은 하토리 에이조와 하토리 시즈카 부부입니다. 아마 성을 들었다면 아시겠지만 이 부부는 신이치의 가장 친한 친구인 하토리 헤이지의 부모님 되시는 분들이십니다. 아버지인 하토리 에이조 같은 경우는 쿠도 유사쿠와 더불어 코난 작품 내에서 가장 머리가 좋은 걸로 추측되는 인물이에요. 중학생인 헤이지와 신이치가 추리 대결을 벌였던 스키장 사건 당시 사건 현장에 없었음에도 사건의 진상을 꿰뚫어 보고는 헤이지에게 힌트를 주기도 했고, 오사카의 더울 미스테리 사건에서는 헤이지보다 먼저 사건을 해결하고는 헤이지를 미끼로 범인 일당을 소탕해주는 모습까지 보여줬었습니다. 그리고 어머님 같은 경우는 부채로 흉기를 잡아내는 카리스마를 보여준 적이 있죠. 아마 헤이지가 아빠에게는 두뇌를 물려받고 엄마에게는 신체 능력을 물려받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 여덟 번째로 알려드릴 부분은 토야마 긴시로와 토야마 사쿠라 부부입니다. 이분들도 성을 들으면 하토리 헤이지의 여자친구인 토야마 카즈하의 부모님이란 걸 추측하실 수 있었을 겁니다. 근데 헤이지의 부모님과는 다르게 카즈하의 부모님들은 좀 뭐라 말할 게 없어요. 토야마 긴시로의 경우 거의 하토리 헤이조와 세트 메뉴로 등장하는 경우가 많은데 헤이조가 거의 모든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긴시로는 그 옆에서 서포트하는 느낌이라 좀 말할 게 없습니다. 그래도 꽤 능력이 뛰어난 헤이조가 긴시로와 오랫동안 함께 일하는 걸 보면 긴시로도 헤이조의 버금가는 능력자인 건 확실해 보이네요. 그 다음 토야마 사쿠라의 경우 비교적 최근 에피소드에 등장한 분이십니다. 이분은 카즈하와 헤이지가 드디어 사귀게 된 에피소드에서 토야마 카즈하인 척 변장했던 인물이었어요. 근데 이게 말도 안 되는 게 어머님이 마스크 쓰고 있었다는 이유로 카즈하랑 가깝게 지냈던 란도 카즈하와 카즈하 어머님을 분간을 못했습니다. 그 정도로 동안인데다가 카즈하랑 목소리도 똑같으세요. 명탐정 코난에 나오는 어지간한 유부녀들이 다 젊게 생기긴 했지만 그 중에서 최고는 이 토야마 사쿠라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 아홉 번째로 알려드릴 부부는 나카모리 긴조와 나카모리 미도리코 부부입니다. 이분들은 키드의 여자친구인 나카모리 아오코의 부모님 되신 분들이에요. 아마 나카모리 긴조 같은 경우는 명탐정 코난에서 키드가 나오는 에피소드마다 출연하신 분이라 엄청 익숙할 건데 이 나카모리 미도리코란 인물은 생소하다고 느끼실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이 미도리코란 인물은 명탐정 코난에 나오진 않았고 매직카이토라는 코난 사촌격의 만화에 등장했던 분이에요. 이분은 현직 검사이신데 업무 능력이 매우 뛰어난 걸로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나카모리 긴조는 키드가 다른 사람으로 변장하면 못 알아차리는 경우가 많은데 미도리코 같은 경우는 키드가 변장한 사람이라던가 보물을 숨기는 트릭 같은 걸 바로 알아차린 걸 보면 나카모리 긴조보다 능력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 매직카이토의 주인공이라고 볼 수 있는 쿠로바 카이토의 여자친구인 나카모리 아오코 부모님이 형사 검사 부부고 명탐정 코난의 주인공이라고 볼 수 있는 쿠도 시니치의 여자친구인 모리란의 부모님이 전 형사 변호사 부부인 걸 보면 일부러 대응되게끔 만든 부부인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 열 번째로 알려드릴 부부는 미야노 아츠시와 미야노 엘레나 부부입니다. 이 부부는 현재는 하이바라 아이라고 불리고 있는 미야노 시오와 미야노 아케미의 부모님 되시는 분들이죠. 이분들은 의사이자 약학연구원이셨고 검은 조직 산하에서 연구를 하고 계시다가 어느 날 사망하신 분들입니다. 미야노 아츠시 같은 경우는 다른 과학자 동료들에게 mad scientist라고 불리는 사람이었지만 그렇게 불릴 만큼 미친 사람은 아니었고, 엘레나의 경우 과거에 나온 실루엣에선 되게 차가운 사람처럼 보였는데 아무로 토오루의 과거 회상에선 한없이 따뜻한 사람으로 나왔었습니다. 만약 죽지 않고 아직까지 살아계셨다면 시오가 지금처럼 철든 모습이 아니라 좀 더 소녀소녀한 느낌이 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오늘 이렇게 코난에 나온 열쌍의 부부들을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제가 언급한 열쌍의 부부들을 다 알고 계셨습니까? 아마 몇 쌍은 기억하고 계셨겠지만 몇몇은 처음 봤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아마 이렇게 코난에 나온 부부가 이렇게 열쌍이 끝인 걸로 아는데 만약 제가 빼먹은 부부들이 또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네요. 오늘도 이런 영상 봐주셔서 너무 고맙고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